니네 지금 S22 4 곱하기 S12야 얘들아. S22 다시 한번 써줄 거야 얘들아. 니네 우리 S2N은 SN 곱하기 R의 N승 더하기 1입니다. 이 공식. 이 문제는 이 공식 하나면 충분하거든. 그러니까 일일이 연립하기 싫으니까 얘를 한번 몇 번 연립해보고 외워버리면 바로 갖다 쓸 수가 있거든. 야 봐봐. 그러면 너희가 아니 10이랑 20의 관계니까 여기 n자리에 몇 넣고 싶니? 일단 n에다 몇 넣으면 저런 비슷한 꼬라지가 나와. 10 넣어줘야 되는 거 맞아? 니네 내가 빨간색으로 쓴 거에다가 n에다가 10을 한번 넣어보자고. 이렇게 나온다니까 얘들아. 이렇게 곱하기 10 넣었어 얘들아. 10. 이렇게 나와. 이렇게. 맞니? 10의 2배가 20이잖아 얘들아. 10의 2배가 20이고 n의 2배가 2n이잖아 지금. 맞냐? 근데 아니 S20은 S10에다가 몇 곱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니? 4 곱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어? 그러니까 얘가 몇인 거야? 얘가 4. 그러니까 3. R의 10승은 몇? 얘들아 R의 10승은 3. 이해돼? R의 10승은 3. R을 막 10제곱근 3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 놔두라고 얘들아. 이게 4점짜리인데 쉽잖아 얘들아. 또! 49 하라며. 40은 20의 2배지. 여보세요. 40은 20의 몇 배야? 2배가 되는 거 맞아? 그러면 S의 40은 여기다 몇 넣은 거야? 내가 지금 N자리에다가 20 넣은 거 아니야? 여기다 20 넣어주면 S20 곱하기 R의 20승 더하기 1 되는 거 맞아? 이렇게 되는 거 맞아? R의 10승이 3이니까 얘는 몇이야? 얘는 9일 거 아니겠니? 그럼 9 더하기 1이니까 10일 거야. 10 곱하기 S20이야 얘들아. 10 곱하기 S20. 이 말 이해돼? 근데 조금 전에 나와 있잖아. S22 4S10이지. 4S10. 4의 얘가 뭐라고 얘들아? 얘가 4의 S10이지. 그럼 40의 S10이지. 40의 S10이지. 누가? S42. 끝. 됐니? S40은 S10의 몇 배? 40배. 답이 몇 번 되는 거야? 5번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하나 못하면 다 못하는 거고 하나 하면 다 풀리는 거야. 그리고 빨간색 꼭 좀 따라 해봐 얘들아. 오늘까지만 이거 하고.